안녕하세요. MARS TUBE의 Mars 아저씨입니다. 자, 오늘은요, Mars 아저씨의 패션 디자인, 재밌는 패션 디자인 세 번째 시간입니다. 자, 어제 여러분 배웠던 거 한 번씩 해보셨나요? 자, 오늘은 여기 이렇게 Mars 아저씨가 20년 전에 이렇게 손으로 그렸던 디자인입니다. 치수하고 다 했죠. 이렇게. 예. 사이즈하고 다 했습니다. 이렇게. 예. 이 그림하고 제가 어제 설명드렸던 이렇게 방법을 쓰는 거하고 그림이 완전히 좀 다르게 나오죠. 네. 자, 오늘은요, 저 원피스예요. 원피스. 자, 원피스 보이시나요? 자, 이런 긴 원피스 하고 바지예요. 바지. 자, 여러분 어제 저번 시간 때 설명을 드린 것 같이, 자, 이 원형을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처음 만들기가 좀 시간이 걸려서 그렇지 한 번만 만들어 놓으면 되게 편해요. 자, 보세요. 자, 원피스 하나 그리는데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보세요. 자, 네. 자, 끝났어요. 이렇게 되면. 자, 원피스 원형이 만들어졌죠. 여러분 보이시나요? 원피스 원형이 만들어졌죠. 자, 이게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 원형만 만들어졌죠. 이게 보이시죠? 자, 옷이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볼까요? 자, Mars 아저씨가 저 디자인을 해볼게요. 잘 보세요. 자, 우선에 목선을 그려볼게요. 자, 여기 목선이 없죠. 자, 그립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목선 됐죠? 자, 그 다음에 소매를 그려볼게요. 소매. 소매가 여기서 이렇게 됩니다. 자, 소매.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됩니다. 자, 소매 됐다. 그죠? 소매. 예, 그 다음에 옷을 만들어 볼게요. 디자인을. 자, 여기에 리본이 있어요. 리본. 자, 리본이 있고요. 자, 긴 리본이에요. 긴 리본. 자, 긴 리본이에요. 됐죠? 그 다음에 앞 요크선에 이렇게 절개선이 들어갔어요. 절개선. 자, 소매는, 자, 여기에 고무줄이 들어갔어요.
자, 그 다음에 자, 원피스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 층이 이제 칸칸처럼 되어 있어요. 이렇게. 자, 한 단 돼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단 돼 있고요. 자, 그 다음 세 단 되어 있고요. 자, 평면에서 어떻게 변하는지 잘 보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주름 입체 표현을 하고요. 자, 여러분들 따라서 해보시면, 매일 따라서 해보시면, 한 서너 번만 해보시면 정말 이렇게 전문 패션 디자이너처럼 그림을 되게 잘 그릴 수 있어요. 자, 벌써 입체감이 다 됐다, 그죠? 옷이 다 됐다, 그죠? 자, 그럼 여기서 내가 여러분들의 생각이 들어가면 돼요. 그냥, 여러분들의 생각이 들어가서 나 여기는 무늬를 주고 싶어. 그러면은 여기 옷은 지금 이 부분이 저 검정색으로 돼가 있는데, 제가 이 부분은 이렇게 요걸로 해볼게요. 자, 문양을 뭐 이런 식으로 뭐 나비도 그리고 꽃도 그리고 뭐 이런 것도 그리고 뭐 여러 가지로 표현되면 여기에 나염 처리가 돼요. 무늬가 들어가는 저 프린트 무늬가. 자, 벌써 옷이 뭐 좀 색다르게 바뀌었다, 그죠? 자, 여기다가 나 해리를 치고 싶어. 해리. 목선에 해리를 치고 싶어. 자, 목선에 해리를 쳤다. 자, 뭐 이렇게 좀 달라졌죠, 그죠? 그 다음에 또 뭘 해볼까요? 자, 그럼 이 부분은 나 무지로 됐는데, 여기에 여기 전부 검정색이에요, 그죠? 여기만 지금 문양을 넣었어요. 벌써 이래도 벌써 옷이 완성됐어요. 자, 4분 50초 걸렸어요, 옷이. 자, 그러면 나 여기에 스티치를 넣고 싶어. 스티치를 표현하고요. 예? 됐어요. 자, 리본이 있는데, 리본. 자, 그러면 나 여기 원피스에 여기 주머니를 넣고 싶어. 주머니 표시해주고, 포켓. 화살표 해주시고, 이러면 포켓이라는 주머니 있다는 거죠, 원피스가. 자, 벌써 끝났어요. 이러면 원피스 디자인이 뭐 5분 만에 끝났어요. 5분 만에, 그죠? 자, 그 다음에 바지 하나 그려볼게요. 바지 하나. 여러분들 같은 방법으로 계속 반복해 보세요. 반복. 자, 바지를 이렇게 자, 그리는 거예요. 자, 아저씨가 따라 그려볼게요. 어제 배운 것처럼 오비 표현할 때 조금 내려서 자, 됐죠? 됐어요. 이렇게. 자, 그러면 아저씨가 이 그림 보고 따라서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 버클이 있어요. 그 다음에 주머니가 요렇게 했어요. 자, 형태가 이렇게 했어요. 벨트고리 나오고요. 자, 됐죠? 보이십니까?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지퍼가 나오고요. 자, 이렇게 돼요. 이렇게. 아저씨가 지금 자르는데 선을 꺼서 선이 조금 약간 손이 떨리고 이래서, 자, 그 다음에 앞 지퍼 표시를 하고요. 자, 벌써 옷이 나왔다, 그죠? 자, 그러면 입체적인 모양이 돼야 되는데, 자, 여기 보면은, 자, 제가 여기서, 자, 이렇게 꺼버리면 와키선이 형성이 되는데, 옆을 와키선이라 그래요. 자, 이렇게 되면은, 자, 여기 보면, 자, 여기 보면 여기 단추가 있어요. 단추를 넣고 샤링을 잡았어요. 주름을 잡았어요. 표현해 볼게요. 여기 단추가 3개 있어요. 그 다음에 주름이 뭐 이렇게 나 있어요. 주름이 적어 있어요. 그 다음에 이 안에 와키선이 형성이 되어 있고, 자가 어디 갔지? 자, 잠깐만 빌릴게요. 자, 바지 안에 입체면이니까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어요. 자, 그럼 여기서 표현이 주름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주름이 잡힌 바지예요. 예. 자, 그 다음에, 자, 이 디자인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 여기에 지퍼가 되어 있네요. 지퍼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지퍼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절개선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절개선. 절개 들어간 바지예요. 절개 들어간 바지. 다 됐어요. 이러면 바지 디자인 끝. 자, 두 개 그리는데 8분 걸렸어요. 8분. 자, 이러면, 자, 여기 한번 보세요. 바지 한번 볼까요? 바지. 아이고, 예뻐라. 자, 이렇게 형성이 돼 보이죠? 예쁘죠? 여러분들 생각대로 그냥 원하는 대로 한번 디자인을 해보세요. 자, 그러면 여기에 스티치, 봉제선 표시하고요.
자, 이렇게 봉제선이 표시됐어요. 자, 여기 주머니에 체크 배색을 넣고 싶어. 그러면 자, 이렇게 체크 표시를 하고요. 자, 이 부분, 자, 여기에 체크라는 체크 배색이 들어간다는 표시예요. 예. 자, 그러면 여기에서 디자이너가 바지 기장을 적어줘요. Length. 바지 기장을 설정을 해줘야 돼요. 이렇게 바지 기장이 벨트 플러스 뭐 36인치, 어? 이렇게 디자이너가 적어줘야 돼요. 그러면 패턴사가 이걸 보고 바지 패턴을 뜨는 거예요. 자, 원피스도 마찬가지고요. 원피스도 총장을 적어줘야 돼요. Length, 네, 40인치. 이렇게 적어줘야지만 패턴사가 여기에서 기장을 재서 패턴을 뜨는 거예요. 그죠? 자, 여러분들, 자, 아까 그 평면에서 그림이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보세요. 자, 오늘 원피스하고 바지 했어요. 그죠? 자, 보이시나요? 자, 완전 달라졌죠? 그죠? 완전. <laughs> 디자인 참 쉽죠? <laughs> 벌써 끝났어요. 아, 여러분, 여러분들 보세요. 자, 이거 스케치북 두꺼운 종이 그 위에다가 이거 잡지 옷사진 오려서 풀로 붙인 거예요. 자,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으면, 처음 이제 붙여서 가위 오리는 게 힘든데 한번 만들면 언제든지 다시 쓸 수가 있으니까. 자, 그럼 원피스 여기는 슬랙스. 자, 원피스하고 슬랙스 멋지죠, 디자인. 뭐 이 정도면 뭐 일류 디자이너라고 할 수 있겠죠, 여러분. 자, 이거 보세요. 이쁘죠? 아니요. 예. 자, Mars 아저씨는 거짓말을 안 해요. 여러분 10분 어제 강의 들었는데 연습해 보신 분들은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색연필을 이용해서 디자인을 하면 되겠죠. 색채를 하면 되겠죠. 나 여기에 뭐 오렌지색을 넣고 싶어. 자, 색감 표현을 하면 뭐 되죠. 뭐 그 다음에 뭘 해볼까요? 뭐 끈은 뭐 녹색을 하고 싶어. 자, 이렇게 하면 돼요. 그냥. 자, 여러분 색깔을 넣으면 돼요. 그죠? 예를 들어서 한 거니까 여러분들이 색채 표현 같은 것도 여러분들이 해보시고 매일 연습해 보세요. <laughs> 자, 디자인 너무 쉬워요. 여러분들 뭐 잡지 뭐 이렇게 책자 같은 거 보면 이런 거 있어요. 이런 거 보시고 참고해서 잘하려고 하면요, 제일 쉬운 게 카피예요. 카피. 남들이 해놓은 거 어떻게든지 카피하는 게 습관이 되면 금방 따라 배워요. 그죠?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Mars 아저씨는 또 내일 다른 걸로 또 준비할게요. 여러분들, 오늘 Mars 아저씨의 재밌는 패션 디자인 이야기 세 번째 얘기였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주무세요. 바이바이.